생활지도 단톡방에서 어, 공휴일에 자기들끼리 마을의 운동장에서 놀다가 어, 한 아이가 볼 차고 한 아이는 그, 그 과정에서 손가락이 부러졌다고 했나요? 이런 사안이 있을 때 어, 거기 치료비와 관련해서 학교에 어, 생활지도부에 질의를 하더라 하는 담임에게, 담임 선생님께 질의를 했을까요? 실은 뭐, 어, 이런 경우가 좀 어, 당혹스러운 어, 사례가 되기는 하겠습니다. 어, 그 아이들이 놀다가 자기들끼리 다치고 이런 거는 어떻게든 뭐 자기들이 알아서 해야지, 담임이나 뭐 어, 생활지도부까지 이렇게 연락을 해서 뭘 어, 조절을 해달라고 한다든지 이런 것이 좀 어, 황당한 사례들이 있습니다. 근데 이런 사례들이 점점 많아져요. 그 왜 그런가 이렇게 곰곰이 살펴보면 어, 지금 이제 안전공제회라고 하는 것이 그 학부모들 사이에 이제 그 일종의 보험, 학생들이 다치면 어, 다 이렇게 보상을 해주는 거로, 어, 그것이 어떤 경우든 마치 학생의 보험처럼 인식하는 경향들이 좀 많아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어, 보상 범위도 좀 넓어, 보상 범위도 이렇게 에, 저희 교사들이 알고 있는 것처럼 딱 이렇게 정해져 있지 않고요. 뭐 실제로 뭐 거기도 내규가 이렇게 변경이 되나 봅니다. 그래서 어, 좀 어, 당혹스러우시고 짜증이 나실 수도 있습니다. 바쁜 와중에 그런 것까지 처리해야 됩니까? 근데 그럴 때 좀 한 발만 뒤로 물르셔서 그, 그분께 그 공단에 실제로 좀 문의를 좀 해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어, 어, 되면 된다, 안 되면 안 된다, 이렇게 그, 어, 학부모님께 그렇게 안내를 해주시는 게 더 좋습니다. 왜냐면 그 학부모님들도 정확하게 팩트를 모르고 계시니까요. 일단 우리들이 먼저 해야 될 일은 그 팩트부터, 늘 팩트부터 확인해서 알려드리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또, 어, 이게 폭력인지 아닌지도 어머니들 정확하게 잘 모르시는 경우가 많습니다. 그래서, 어, 선생님의 의견을 말씀하시는 것보다 그, 그 우리 훈령이라든지 학교폭력 법, 법안이 있으니까 어, 그 부분을 이제 복사해서 어, 음, 이게 이렇습니다. 이렇게, 어, 이거는 학교폭력에 해당이 안 되는 것 같습니다. 안, 안내해드리고 어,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연락 주십사, 이렇게 약간 더 친절하게 해주시면 좋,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세상 일이라는 게 어, give and take라 한번 이렇게 저희가 살짝 어, 수고를 에, 하면 다음에 기회 있을 때 그분으로부터 저, 어, 그분은 저희들한테 빚을 지는 거니까 그러면 다음번에 또 빚을 갚는 경우도 왕왕 있더라고요. 학부모의 민원 어, 날이 갈수록 심각합니다. 네. 네, 우리가 이거 지치지 말고 늘 팩트부터 확인하고 그다음에 한 발 뒤로 물러서서 도와드리고 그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안타깝다. I'm sorry rule이라고 하죠. 유감이다. 네, 그런 룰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. 공항인데 뭐 이상한 소리가 들리네요. 거기까지 하겠습니다.